행운의 오늘 운세입니다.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행운의 운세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어떤 운세가 예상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운기자 나와주세요.
행운기자입니다. 띠별운세 7월 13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쥐띠 띠별 운세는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으니 새로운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라. 쥐띠 행운의 수는 1과 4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48년생은 책임은 뒤로 하고 권리만 고집하면 안 된다. 60년생은 다른 사람에게 본의 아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몸가짐을 조심하라. 72년생은 새로운 상황에서의 결단은 간결하고 명쾌한 것이 정답이다. 84년생은 큰 이문을 가질 기회가 생기니 그동안 쏟은 노력의 결과이다. 96년생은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라. 진정한 친구를 얻게 되는 날이다. 08년생은 바보는 방황하나 현명한 사람은 여행한다. 소띠 띠별 운세는 가족 간 친목 도모에 적기인 하루, 이 기회를 놓치지 마라. 소띠 행운의 수는 6과 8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49년생은 우려했던 일이 정리되고 신간도 편해지니 인생이 한가롭다. 61년생은 눈물을 창피해하지 말 것. 눈물은 고통을 덜어준다. 73년생은 행동하기 전에 먼저 한번 생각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85년생은 오랜만에 일상의 평화가 찾아오니 모든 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진다. 97년생은 자기 일에 대한 자신감도 좋으나 경험 있는 이의 조언이 필요하다. 09년생은 몸도 마음도 가볍게 보낼 수 있는 쾌적한 하루, 어려운 일은 지금 풀어라. 호랑이띠 띠별 운세는 시간이 흐를수록 긴장감이 생겨서 하던 일에 실수가 있다. 호랑이띠 행운의 수는 0과 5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50년생은 격한 운동으로 다칠 수 있으니 미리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하라. 62년생은 욕심으로 무리한 시도를 하면 주위 사람들이 힘들고 그 압박에 당신에게 돌아온다. 74년생은 친구와의 거래에 그다지 이익이 따르지 않는다. 86년생은 몸과 마음이 가벼워질 수 있는 시간, 편안히 하루를 보내도록 하라. 98년생은 연인과의 관계가 서먹해질 수 있으니 적극적일 필요가 있는 하루이다. 10년생은 주변 환경의 변화에 순응하는 게 좋다. 혼자 튀는 것은 자제하라. 토끼띠 띠별 운세는 일상의 번잡한 고민에서 벗어나 지난날의 여유로움을 돌아보라. 토끼띠 행운의 수는 3과 7 행운의 색은 황금색입니다. 51년생은 평범한 생활이 반복되는 가운데 특별한 인연이 다가오는 날이다. 63년생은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고 했다. 일하고 바래라. 75년생은 원하는 자리로 이동 소식, 그동안 성실히 일한 대가다.
87년생은 마음을 비우니 몸도 그에 따라 호전된다. 낙천적인 생각이 심신에 이롭다. 99년생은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않는 당신, 행운은 결국 도와주게 되어 있다. 11년생은 어설픈 행동은 의가 상하고 이상한 관계로 변질할 수 있으니 정확한 판단을 해야 한다. 용띠 띠별 운세는 스스로 문제 해결을 못하는 하루 감정부터 추슬러라. 용띠 행운의 수는 1과 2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40년생은 집안의 웃음의 향기 진동한다. 52년생은 당신의 욕심이 자녀를 잘못 만들 수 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필요가 있다. 64년생은 거짓과 협상하려는 순간이 오나 정직을 잃은 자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음을 유념하라. 76년생은 가족들과 오랜만에 즐거운 시간을 보내니 좋은 날이다. 88년생은 당사자끼리 해결하는 것이 서로에게 좋다. 외부 참견은 불필요하다. 00년생은 저녁에 친구들과 만나거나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다. 12년생은 그동안 마음을 억누르던 일이 해결된다. 마음이 날아갈 듯 가볍다. 뱀띠 띠별 운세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집에 있는 것이 유리한 날이다. 뱀띠 행운의 수는 7과 9 행운의 색은 민트색입니다. 41년생은 부족한 것도 있어야 희망이 있을 자리가 있는 법이다. 53년생은 갚을 돈이 있으면 빨리 갚아야 신용회복에 좋다. 65년생은 새로운 시작은 깔끔하고 순조로운 것이 좋다. 부딪힐 일도 능히 피할 수 있을 것. 77년생은 간절한 마음이 강하니 절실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89년생은 빚으로 산다는 것은 술에 취하는 것처럼 지표는 나타나지만 다음날 숙취가 오기 마련이다. 01년생은 자존심 세우는 것은 아직 좋지 않으니 서로 함께 최선책을 생각하라. 말띠 띠별 운세는 무리한 일로 인한 피곤이 나중에 돌아온다. 말띠 행운의 수는 4와 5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42년생은 편한 상대일수록 예의를 지킬 것 한번 어긋나면 회복하기 어렵다. 54년생은 마음의 결정이 중요하니 문제의 본질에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 66년생은 중년 부부라면 권태기에서 해방될 수 있다. 남성의 너그러운 이해가 있어야 한다. 78년생은 선배와의 가벼운 마찰이 예상되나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되니 상대의 의견을 받아들여라. 90년생은 주위의 유혹으로 뜻하지 않은 결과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하라. 낯선 이성은 피해라. 02년생은 내 갈 길이 멀다 하더라도 주위를 둘러보는 습관을 지녀야 유익할 것. 양띠 띠별 운세는 겸손한 처세를 해야 탈이 없이 넘어가니 잘 나갈 때 더 조심해야 한다. 양띠 행운의 수는 1과 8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43년생은 내가 나를 못 믿으면 안 된다. 믿음을 가질 것. 55년생은 취미활동으로 대인관계를 넓힐 수 있을 것이니 적극적으로 처신하라. 67년생은 종잣돈을 모으는 가장 큰 아군은 당신 자신, 가장 큰 적은 빚과 카드이다. 79년생은 오랜만에 반가운 친구의 소식이 들려오니 만나서 즐거운 이야기를 주고받아라. 91년생은 쉽게 단념하면 행운을 놓치기 쉽다. 03년생은 따르는 이성이 많으나 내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없다. 원숭이띠 띠별 운세는 낭만적인 생각에 젖어드니 로맨틱한 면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원숭이띠 행운의 수는 2와 6, 행운의 색은 빨간색입니다. 44년생은 선을 그을 줄 알아야 한다. 내 맘 편해지라고 상대방을 힘들게 할 수 있다. 56년생은 몸과 마음이 분리되니 정신을 집중하기 어렵지만 힘을 내야 할 때이니 바람을 쐬자. 68년생은 속타는 심정을 아는 이 하나 없는 날이라 외롭겠지만 내일의 희망을 생각하라. 80년생은 좋은 마부가 말을 아끼듯 좋은 상사가 아랫사람을 잊지 않고 챙긴다. 92년생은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자학할 필요는 없다. 자신감을 잃지 마라. 04년생은 겸손도 중요하나 자신감을 가지고 치고 나가야 할 때이다. 힘차게 출발하라. 닭띠 띠별 운세는 연상을 특히 조심하라. 허황한 감언이설을 주의하라. 닭띠 행운의 수는 0과 9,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45년생은 상대가 잘못되었다 지적하려면 올바르게 행동하라. 57년생은 무리하게 벌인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하루로 푹 쉬어주는 게 좋겠다. 69년생은 현재 풍족하다고 방심하지 말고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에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81년생은 나는 걷고 있으나 세월은 날아가 쫓아가기 바쁜 하루이다. 93년생은 기분이 좋다 하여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지 마라. 순간의 기분만 잘 다스리면 백날이 태평할 것. 05년생은 여가활동 중 특기를 발견하게 된다. 개띠 띠별 운세는 금전 지출을 하면서도 즐겁다. 개띠 행운의 수는 2와 8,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46년생은 가족이 화합하니 웃음소리가 들려온다. 58년생은 부부는 그동안 쌓였던 앙금을 풀고 화해하기 좋은 하루다. 70년생은 직책과 권한에는 책임이 따르는 법이니 올바른 선택해라. 82년생은 미혼은 제 짝을 만나는 날로 수준에 맞춰 행동할 것. 94년생은 도마 위에 올려질 수 있으니 무리하게 반발하지 말라. 역풍이 예상된다. 06년생은 처음보다 마지막이 중요하다. 돼지띠 띠별 운세는 시기상조로 좀 더 두고 보는 인내력이 필요하다. 돼지띠 행운의 수는 4와 5, 행운의 색은 흰색입니다. 47년생은 젊은 사람 못지않은 열정과 능력 발휘하게 된다. 59년생은 둘 다 이루고 싶은 욕심을 내다보면 둘 다 이루기 어렵다. 71년생은 행복과 불행이 지금 자신의 선택으로 좌우된다는 점을 기억하라.
83년생은 너무 들떠 일을 그르치지 말고 평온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씩 해결하는 슬기로운 자세가 필요하다. 95년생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수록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다는 신뢰가 쌓이게 된다. 07년생은 보잘것없다 생각하겠지만 큰일의 열쇠가 될 것이다.
이상 오늘의 운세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과 풍요와 사랑이 넘치는 멋진 하루가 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